환희아빠입니다. 현대자동차의 넥쏘 수소 전기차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 작업이 끝났습니다. 뭐 앞서서 그 하부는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뭐 별건 없죠. 좀 신기할 뿐이죠. 그냥 탱크가 3개나 달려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 작업을 해놓으면 이렇게 밝은 회색이에요. 어쨌든 이제 밝은 회색인데요. 이제 이 세라믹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는 준불연이에요. 준불연으로 화재에 안전하고, 그리고 방진하고 방음 기능을 업그레이드 해놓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게 어떤 제품들은 뭐 예를 들어서 수성 페인트를 가지고 세라믹이라고 파는 것도 있고, 뭐 중국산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세라믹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방음하고 방진 기능을 올려놨기 때문에 이 제품 안에 우레탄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방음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텐션이 많이 좋아졌어요. 눌러보면은 시공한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눌러보면은 뭐라고 하죠? 텐션감이 느껴져요. 살포시 느껴집니다. 그래서 시공을 해놓으면은 하부에서 올라오는 공명음, 뭐 이렇게 떨림, 방음 부분이 굉장히 더 기존의 제품보다 굉장히 우수해졌어요. 뭐라고 하죠? 항상 환희아빠가 얘기하잖아요. 넥쏘 그 플랫폼을 갖다가 이렇게 세라믹 오리지널 통에다가 담갔다 뺀 듯한 그러한 퀄리티가 나옵니다. 지금 이런 라인들이라든지 뭐 지금 보시면은 시공을 하면 안 되는 부분들을 마스킹 처리를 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작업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냥 차만 들어 올려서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방청제를 바르고 뭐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퀄리티 있는 작업을 해줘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뭐 lower arm이라든지 뭐 lower arm, 뭐 서스펜션 종류들, 스프링 종류들 그런 부분들 정확하게 시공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뭐 기존에 있는 부품 그대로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고 이제 많은 차주님들께서 저희 아우토하임을 많이 찾아주시는데, 요즘은 많이 따라합니다. 요즘은 전국에 이런 식으로 마스킹을 하고 작업을 하는 곳들도 여러 곳이 생겼어요. 그래서 물론 모든 작업은 정확하게 공정을 해줘야만 좋은 퀄리티가 나옵니다. 좋은 제품만 써서가 아니라 좋은 제품을 쓴다 하더라도 정말 그 뭐라고 하죠? 시공을 하는 매뉴얼 정확하게 지키고 마스킹 커버링 다 해주고 했을 때 퀄리티가 나오는 거예요.
내구성만 좋다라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옛말에 있잖아요. 보기 좋은, 예쁘게 과일도 예쁜 과일이 더 맛있어 보인다고, 시공도 이런 식으로 해줘야 차주님들께서도 뭐라고 하죠? 더 믿고 맡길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저희 작업자들도 이러한 퀄리티가 나와줘야 성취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모든 일이라는 게. 그래서 항상 작업을 할 때는 저희가 이렇게 퀄리티 있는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넥쏘 지금 하부를 보시면 조금 작업은 조금 까다로워요. 사실 뭐 이런 뭐라고 하죠? 수소를 담고 있는 이 탱크가 3개나 있고 하다 보니까 작업은 조금 더 일반 차량보다 까다롭지만, 그리고 뭐 작업이 조금 까다롭다 하더라도 저희가 작업 공정을 빼거나 뭐 그러진 않기 때문에 이와 똑같은 결과물, 다른 차량과의 같은 퀄리티를 뽑을 수 있는 그러한 결과물이 나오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넥쏘 뭐 주행해 보신 분들은 차 좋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환희 아빠는 아직 전기차 풀 이 수소차나 EV full 전기차는 타보진 않아가지고 주행 질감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좋다라고는 말은 하더라고요. 추후에 환희 아빠도 기회가 된다면 이런 수소차라든지 뭐 EV 전기차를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 수소 넥쏘가 한 번 1회 충전으로 약 600km 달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항속 그 주행 가는 거리가 600km 정도로 알고 있는데, 키로수가 연비가 뭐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연비도 괜찮은 것 같고, 다만 충전소가 많이 없어요. <laughs> 제가 환희 아빠가 넥쏘 충전소를 찾아봤더니 20몇 개밖에 안 되더라고요, 아직 전국에. 그러니까 만약에 그 뭐라고 하죠? 충전을 할 수 있는 충전소만 많아진다라고 하면은 이 수소차도 앞으로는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격대하고 충전소만 많이 생겨난다면 가격대 맞아주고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이드 스텝, 아니 뭐라고 하죠? 이렇게 엣지 부분까지 정확하게 시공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차는 똑같잖아요. 그 변하지 않는 진리는 있어요. 스틸은 부식이 납니다. 아무리 뭘 해놔도 시간이 지나면 부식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엣지 부분들은 이렇게 정확하게 시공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해줬을 때 뭐라고 하죠? 시간이 지나다 하더라도 부식이 덜 나죠. 원래 부식은 이 천장보다 요 엣지 부분이라든지 절단 부분, 스틸의 끝 부분에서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시공하실 때 유념하시면 되실 것 같고, 넥쏘 오래간만에 저희가 맨날 작업하는 뭐예요? 팰리세이드, K7, 소렌토, 산타페, 뭐 그랜저, 이렇게 작업량이 많은 차량들, 렉스턴 뭐 이런 차량들 보다가 수소차를 작업하니까 뭐 작업하는데 재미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또 저희가 또 다른 차량들 하부 구조가 조금 다르다라든지 뭐 연료가 틀린 차량들, 이렇게 수소라든지 이런 게 들어오면은 또 저희가 촬영을 해서 뭐 많은 차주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보실 수 있도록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수소 전기차 넥쏘의 하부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신기하죠? 탱크 3개, 하나, 둘, 3개. 작업을 하면서도 환희 아빠도 이거 터지진 않을까? 뒤에서 이렇게 뻥 받아가지고 터지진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한번 찾아보니까 이게 안전하다고 하더라고요. 터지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딱 볼 때는 조금 위협감은 있습니다. 경고 마크가 이렇게 대형으로 붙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크게 딱 붙어 있잖아요. 화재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화재가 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은 하면 안 된다라고 딱 경고 마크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일반 언더코팅제, 가연성의 제품들을 시공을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 작업한 현대자동차의 넥쏘 작업의 시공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겠고요. 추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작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